그냥 목욕 시간이 오 분이면 끝나니까 샤워핸들의 완벽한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역시 육아는 템빨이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리쯔입니다. 제가 요즘 아기 목욕할 때 이 샤워 핸들을 사용하고 있는데요. 아기가 어느 정도 다리에 힘이 생기고 되게 이렇게 서고 싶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부터 목욕물 받지 않고 샤워할 때 쓰는 이 샤워 핸들을 사용하고 있어요. 저는 다른 육아템들 중에서도 아가짱 제품을 많이 사용하고 있거든요. 근데 이 샤워 핸들도 아가짱 제품이에요. 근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여기 이 오리까지 달려있어가지고 아기가 목욕 시간이 더 노는 것처럼 재밌게 할 수 있어요. 이런 세밀한 부분들이 되게 마음에 들었는데요. 이 부분에는 이제 샤워기를 걸어가지고 바닥에다 내려놓지 않고 씻어도 되고, 예전에는 목욕물, 헹구물 받아주고 목욕 시간이 되게 길었는데 이 샤워핸들 사용하고 나서부터는 목욕 시간이 확 단축되니까 그냥 샤워하듯이 물 후루룩 뿌려주면 되거든요. 그러니까 아기도 힘들어하지 않고 되게 유용하게 쓰고 있는 것 같아요. 이 부분을 누르면 이렇게 미세하게 높낮이 조절이 되거든요. 그래서 아기가 키가 커져도 되게 높낮이를 조절하면서 잘 쓸 수 있다는 점? 물 빠진 구멍도 있고 미끄럼이 방지될 수 있도록 오돌토돌하게 설계된 점도 아기가 힘이 그렇게 많이 단련되지 않은 아기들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제가 이 제품으로 고른 이유예요. 그리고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하게 봤던 부분이 아기 몸이 닿는 이 부분인데요. 이 재질이 굉장히 매끈매끈하고 살에 닿아도 아프거나 까슬거림 없는 매끈한 제형이기 때문에 아기도 뭔가 여기에 폭 안겨있는 느낌? 여기 밑에 버튼을 누르면 이 팔을 벌렸다가 조였다가 할 수 있거든요. 아기에 맞게 딱 안정감을 주면서 씻을 수 있어요. 이 아가짱 핸들을 사용하면서 엄마도 편하고 아기도 편하고 이 점이 가장 좋았고요. 그리고 또 샤워 핸들을 사용할 수밖에 없었던 게 아기들이 이제 막 뒤집기 시작하면서 아기가 욕조에 누워있지 못하고, 이게 기대서 누울 수 있는 욕조였거든요. 근데 그 욕조에 기대서 누워있지 못하고 거기서 계속 뒤집는 거예요. 그래서 얼굴이 물에 들어갈 뻔한 적도 있고, 어쨌든 저는 너무 편리하게 쓰고 있어요. 이게 아기가 키가 조금만 더 크면 더 유용하게 쓰일 수 있을 것 같긴 한데, 이제 이유식 먹기 시작하고 나서는 여기 다 묻으니까 이유식 먹고 나서는 목이랑 얼굴을 항상 씻어줘야 되더라고요. 그럴 때 이 샤워 핸들에 세워놓고 물로 쓱 뿌려주면 너무 간편하게 씻겨요. 그리고 엉덩이 씻어줄 때도 너무 좋은 게 점점 무게도 많이 나가니까 되게 위태롭고 아기 힘도 세지니까 이걸 아기를 이렇게 들고 씻기기가 되게 위험하더라고요. 그럴 때 이 샤워 핸들이 딱 고정시켜주고 안전하고 편안하게. 그래서 저도 이제 아기 목욕시키는 시간이 무섭지가 않아요. 왜냐면 따로 준비하는 물 받는 거 이런 거 필요 없이 그냥 목욕 시간이 오 분이면 끝나니까 누구도 스트레스가 없는? 역시 육아는 템빨이다. 여러분도 아마 시중에 많은 샤워 핸들이 있어서 어떤 제품으로 골라야 할지 많이 고민이실 거예요. 근데 이 아가짱 샤워덕은 없는 기능이 없을 정도? 팔걸이 부분이나 샤워걸이, 대 발판에 물 빠진 구멍까지 정말 그냥 그 샤워 핸들의 완벽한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이 영상 보고 있는 엄마들, 오늘도 우리 육아팅 합시다. 그럼 안녕!